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이 단독 MC로 매주 격주 목요일마다 진행하고 계시는 MBC 온 음악예능 프로그램 트롯 챔피언. 장민호님이 3월 9일 방송이 된 트롯 챔피언에서 신곡 풍악을 울려라로 3월 월간 1위 자리에 드디어 올랐습니다. 시인 장민호님께서 3월 월간 1위를 소개하시는데 장민호님 본인이 1위를 달성하자 매우 깜짝 놀라시기도 했는데요. 장민호님의 이 같은 1위 수상에 출연진들 모두 장민호님을 격하게 축하해 주시기도 했죠. 장민호님께서도 전혀 1위에 오를 거라는 것을 예상하지 못하신 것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드디어 장민호님께서 MC를 보시고 나서 트롯 챔피언 1위 자리에 오르시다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장민호님이 앞으로도 트롯 챔피언에서 자주 1위에 오르셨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장민호님 또한 이러한 1위 수상 소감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먼저 말하며 앞으로 더욱 멋진 트로트를 할 것을 약속드린다라고 소감도 밝혔죠. 또한 앙코르 무대에 앞서 장민호님은 오늘 월간 챔피언은 장민호씨가 됐다는 소식을 알려드린다고 말하며 재치있게 마무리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님이 자주자주 1위 하시길 바라며 트롯 챔피언 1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